안녕, 캐리.
꼬마 엘리.
오늘은 헬로키티 서프라이즈 에그를 열어볼 거예요. 꼬말리, 이거 언제 사왔어?
내가 중국 갔다가 캐리 생각나서 사왔지. <laughs>
오, 꼬말리 짱짱! 최고 최고. 이거 그런데 헬로키티 서프라이즈 에그는 캐리가 처음 봤거든.
어. 그치, 나는 이를 이것도 처음 봐.
이거 너무 예쁘다.
그치?
이거 헬로키티 얼굴 그대로 되어 있는 거잖아.
응.
근데 이거 열면 뭐가 있는 거야?
나도 몰라. <laughs> 얼른 까보자.
<laughs> 좋아 좋아. 여기 헬로키티 얼굴 두 개랑 그리고 초록색 두 개, 분홍색 두 개, 노란색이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일곱 개가 있는데 음, 뭐부터 열어보지?
응?
얘는 뭔가 예쁘니까 나중에 하고 <laughs> 여기 다섯 개 중에서 열어볼까요?
응. 나중에. <laughs> 난 이거.
노란색? 어, 노란색은 특별한데?
그래서 내가 집었지.
그러면은 캐리는 캐리가 좋아하는 핑크를 열어볼게. 먼저 겉에 봉지가 있는데 이거를 열어야 될 것 같아. 열고, 어? 안에 되게 꽉 차 있는데? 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꽉 차 있어.
응.
그리고 여기 이거를 이렇게, 아! 우와!
음.
이 안에 헬로키티 너무 귀여워. 네 종류 스티커가 들어있고 말랑말랑한 젤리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 조립을 할 수 있는 장난감인 것 같은데, 오! 역시 이것은 조립을 해야 알 것 같아. 우와! 이게 리본이고 여기에 앉는 데고 손잡이고 네발 자전거가 맞나 봐.
어. 응. 나 이거 궁금한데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우리 젤리를 한번 열어볼까?
응.
어, 냄새가 딸기 향이 나는데?
다 똑같네.
꼬말리 한번 먹어봐.
어. 아니. 맛있다.
쫀득쫀득하고 딸기 향이 나는데 맛도 딸기 맛이야.
어. 응.
근데 이건 봉지 색깔은 다른데 다 똑같은 딸기가 들어있었네?
그렇네.
그리고 스티커.
응.
예쁜 스티커는 나중에 꼬말리 그림 일기에 붙여.
아, 진짜? 고마워.
선물로 줄게.
<laughs>
자, 그러면은 첫 번째는 이렇게 자전거가 나왔고, 두 번째 노란색
내꺼. 하나, 둘, 셋.
열어줄까?
아니야, 나 할 수 있는데. 어, 어, 볼펜 빌려주세요, 촬영 친구.
알았어, 캐리가 뜯어줄게. 으 어! 스티커는 아까 나온 스티커랑 똑같은 스티커가 나왔고요. 그리고 젤리는 얘는 처음 나온 봉지예요.
어.
그래서 얘를 한번 뜯어볼게요. 아, 똑같은 딸기네. <laughs> 아, 아.
<laughs> 아, 냠냠냠.
음, 맛있다.
맛있다.
어?
조립 안 해도 돼.
이번엔 조립 안 해도 되는 스케이트보드가 나왔어요. 슝슝슝슝. 세 번째, 네 번째는 우리가 이 연두색을 같이 열어보는 거야. 야!
야!
아! 이번에도 헬로키티 똑같은 스티커가 나왔어.
어, 똑같아.
스티커는 다 똑같은 건가 봐. 젤리도 똑같은 딸기 젤리가 나왔네.
캐리는 그거 뭐 나왔어?
이거?
어.
캐리는 스케이트보드인데 아까는 이렇게 스티커가 없었잖아.
어.
지금은 이렇게 곰돌이 푸 스티커가 붙어있어.
나 똑같은 거 나왔어.
어?
어?
이것도 캐리가 조립해야 되는 거야?
응.
<laughs> 알았어.
<laughs>
짠! 조립 완성! 그런데 꼬마엘리, 캐리가 아까 조립한 거 있잖아.
어. 응.
이거 핸들이 거꾸로 된 거였어.
<laughs>
얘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캐리가 이렇게 했네?
아.
<laughs> 다시 원래대로.
<laughs>
됐다! 짜잔!
완성!
자전거가 아까랑 똑같은데 색깔만 다른 거야. 자, 주세요! 와!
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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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라, 달라?
어... 아니, 똑같아. <laughs> 자, 아까랑 똑같은 스티커가 나왔고 젤리 세 개!
<laughs> 아, 아, 개수도 똑같네.
그리고 방금 나온 자전거인데 색깔만 다르게 나왔네. 짜잔! 꼬마엘리가 가지고 온 헬로키티 서프라이즈 에그에 나온 스케이트보드와 자전거 장난감, 그리고 스티커, 젤리 들이에요. <laughs> 젤리랑 스티커는 다 똑같은 게 나왔고 이렇게 장난감만 좀 다르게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응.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대망의 헬로키티 서프라이즈 에그
맞아, 이게 주인공이었어.
얼굴! 얼굴을 한번 열어볼 거예요. 으이짠! 어?
어?
이거 뭐야? 어? 냄새는 아주 단향이 나. 좋은 향.
음, 음.
잠깐만, 이것도 한번 맡아볼까?
응.
뭔가 다를 것 같아.
와! 달라! 별로 좋지 않아. 어, 근데 좀 쎄한 박하향 같기도 하고. 음.
매워?
어? 이거 그거 같아요, 친구들. 먹으면 입안이 싸해지는 박하향의 캔디 같아요. 음! 이번에는 그 단향이 나는 이 사탕을 먹어볼게요. 음, 이것도 좀 하한 게 있긴 한데 아까 거보단 덜하고, 아, 이게 너무 세서 사실 이거 맛이 안 느껴져.
응. 내가 먹어볼게.
이게 너무 향이 세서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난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무슨 맛인데?
이거, 어, 어, 아, 문방구에 파는 껌맛 나요.
아, 그 껌맛?
응.
좋았어. 그러면은 여기에 다른 맛이 있을지 이거 한번 열어봐야겠어.
좋아.
제발!
제발.
어, 두 개가 이번에도 똑같은 게 나왔는데 아까랑 똑같은 맛이야. 그러면은 우리 이거 너무 사탕이 많으니까 케빈이랑 엘리, 루시랑 나눠 먹으러 가자.
좋아, 좋아.
자, 가자. 나 가자. 그만 가지고 <laughs> 가자. 오늘은 헬로키티 서프라이즈 에그를 열어봤는데 꼬마엘리 어땠어?
나 중국 다시 갔다 올게. 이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헬로키티 예쁜 상자를 얻었잖아.
그건 그래. <laughs>
그럼 캐리와 꼬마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함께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삐뽀 삐뽀 삐삐뽀뽀 삐뽀 멋진 경찰과 경찰차. 삐뽀 삐뽀 삐삐뽀뽀 삐뽀 고마운 의사와 구급차. 삐뽀 삐뽀 삐삐뽀뽀 삐뽀 용감한 소방관과 소방차. 모두 모두 모두가 최고. 길 잃은 아이 도와주고 나쁜 사람 잡아가고 언제든지 우리 곁을 지켜주는 고마운 경찰관. 아픈 사람 도와주고 병든 사람 치료하고 감기 걸려 열이 나도 의사 선생님만 있으면 괜찮아. 높은 빌딩 불이 날 때, 큰 사고로 위험할 때 언제든지 재빠르게 달려와주는 사람 삐뽀 삐뽀 삐삐뽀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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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뽀뽀 삐뽀.